코스트코에서 위스키 두 병을 사왔습니다. 그중 가성비 갑옷 갑인 커클랜드 테네시 위스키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네시 위스키 코스트코 제품입니다. 1.75리터고요. 네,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소리가 청한지. 자 여기까지 하고 <놀람> 이렇게 잡아야 되는구나. 잡는 그립 할수 있는 데가 있습니다. 오, 소리 좋다. 자, 코스코 테네스 위스키가 잭다니엘이랑 같은 어, 디스틸러가 정제를 한 걸로 알고 있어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다른지. 오, 바디감 좋고요. 보이시나요? 흘러내리는 거 여기 생기는 거 보이세요? 이게 지금 3만 얼마였나? 가격에 비하면 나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주류학계론에서 봤습니다. 한번 향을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. 음. 잭단 열량 이랑 되게 비슷하다 음그 음, 스파이시라는 게 뭔지 알것 어, so, I get so mad. There's no control in me. My thoughts get so bad. I'm like, I might grab a bat. I don't know. My wrath, my blood boils over. Like, oh God, here goes. I lost all feeling from my head to my toes. You said some shit that I can't let go. So just stay tuned for the rest of the show. So have you ever felt betrayed?